나 여수 너무 좋아. 여수 사람 해요. 말리지 마. 여기 있을게.
Replay your smile over and over, how your hair fell on your shoulders. Why am I like this? I don't even know ya. But I wanna get to know ya. I wanna get to know ya. 'Cause I'd like to get to know ya if you know what I mean. Come on, be girl, to dance with me.
낭만카페.
Get the strings of your hands, escape into the city. Don't buy time.
여기에요.
예뻐요. 거기도 괜찮고 그 좀 더 가면 이제 루지 테마파크, 루지 검은모래 해수욕장, 레일바이크 타고 패러글라이딩 가고 타고
그거 봤어. 아, 무서워.
힘들더라고, 레일바이크.
이제 오후에 저녁에 여기 음악 분수가 나와요.
예,
분수쇼도 보고 큰 동그란 게 있어요.
내일 봐야겠다.
동그란 비고쇼라고 레이저쇼도 하고.
우와, 뭐가 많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쪽 돌산 안에 가면 돌산 안에서 할 거 다 하고 이런 식으로 계획을 잡아야 돼요.
아,
맞아요. 잘 몰라가지고.
성춘당도 유명하다고 하셨어요.
아르테 뮤지엄도 괜찮아요.
예.
더울 때는 그 안에 들어가서 사진 찍고 노는 것도 괜찮고.
하루에 하나 하면은 많이 하는 거예요. 한 시간이 그렇게 늦게 나오니까 하루에 한,
만두라고 갓김치로 만든 만두인데,
어,
오,
그리고 그 안에 가면 바다김밥.
먹었어요.
바다김밥 먹어 너무 맛있어요.
예, 제가 추천하는 건 바다김밥, 장군도 만두, 그리고 여수당 위에 옥수수빵.
아, 여수당의 옥수수빵이에요.
위층에 가면 종화동 다실이라고 있어요. 거기에서 옥수수빵을 팔아요.
오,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제가 손꼽는 건 그 세 개가 최고였어요.
어, 네.
해양공원에 가면 벤치들 많아요. 요 밑으로 쭉 내려가면 해양공원에 벤치들 앉아서 먹으라고 벤치들 엄청 만들어 놨는데, 예, 그 앞에가 바다예요.
아, 바다도 있어요, 혹시?
네.
거기
이순신 광장에서 요 해양공원 쪽으로 쭉 걸어서 한 5분 정도 오면 요 바다가 보이는 거죠.
아, 오, 여기 바로.
예, 저 밑에 벤치들 엄청 많아요. 도로가에.
어, 뭐, 여기가 카페야.
여기가 다 왔어요. 여기가 낭만포차. 밑에도 한번 쭉 걸어봐요. 카페도 많고 먹거리 파는 데가 많아요.
벽화 그림.
오, 너무 감사합니다.
벽화가
너무 감사해요. 이거 번호 기억해서 여러분. 017. 너무 감사합니다. 와, 벽에 다 그림이 있어요.
멋있잖아.
벽에 저 그림 있고.
돼지나무.
저게 그런 거 아니야? 그 미남 크루즈 그런 거.
진짜 큰 배다 저런 거. 찼습니다. 봐주세요. 낭만 카페 왔어요. 되게 이 거리가 진짜 엄청 낭만적이에요. 약간 여기 자체가 너무 낭만적이야. 흩날리는 티셔츠까지 낭만적이지 않나요? 거리가 다 낭만적이라서 낭만 카페 같아요. 진짜 낭만적이야, 모든 게.
여기 있네.
그러니까.
남양주에서 만든
View가 너무 예뻐요. 여기가 포토존인가 봐요. 이쪽으로 가봐요. 이거 봐요. 꽃이랑 물고기가 있어요. 아니, 여기 돌이 신기하게 생겼다고 해서 봤는데 돌이 과자인가? 약간 분필 같은 그런 거 아닐까? 이게 진짜 뭘까?
몰라.
먹어볼까? 우리가 갑자기 연박을 하게 됐거든요. 너무 좋아가지고 좀 아쉬워서 그래서 가족 톡방에 연박한다고 했는데 아빠한테 메시지가 왔대요. 뭐라고 왔죠?
우리는 잘 있으니 걱정 말아라. 아주 잘 지내고 있단다. 아무튼 누구들이나 재미나게 놀다 오자. 절대로 미안해하지 말고 천천히 오. 아니 꼭 안 와도 된다.
지금 이제 5시가 되어가는데요. 너무 여유롭고 좋아요. 네, 하루 더 있으니까 그렇죠. 뭐 가볼 때도 가봤고 이런 느낌? 피치 플레이버라고 소품샵 같은 게 있어가지고 가보려고요.
귀염뽀짝한 소품들이 많네요. 컵, 그립톡, 휴대폰 케이스들 같은 게 많았어요.
여기도 다 이거.
여기 포스트잇 메모 붙이는 곳인데 엄청 많죠.
아니 어디 갔어?
쓰고 붙이면 찾기도 어려울 정도예요.
아, 여기.
귀여운 내 스타일 뽀짝 귀여운 파우치도 발견. 귀엽고 내 스타일인데 절대 들고 다니진 않을 스타일. <laughs> 이렇게 벽화마을이라고 써있는데 길 다닐 때마다 그림들 다 있고 이 마을 전체가 벽화마을인 것 같아요. 길 가다 만난 양님. 한 번만 봐달라고 저렇게 처절하게 애원을 하네요. <laughs> 양이 컨택 성공. 기사님이 추천해주셨던 장군도 만두에 왔어요. 삼합 만두만 하나 사서 먹어봤는데 맛있어서 집에 돌아오는 날 재구매를 했답니다. 갓버터도나스.
내일 먹어.
내일 드시려면 이제 냉장하시면 되고 그 뒤로 드시려면 냉동하셨다가 그냥 상온에 놔두셔도 드시면
세트로만 판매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냉장고에 안 넣어놨다가 하루 만에 상해서 눈물 머금고 한 번 더 샀어요.
감사합니다.
딸기모찌 사러 가는데 하루 필름이 있더라고요.
귀여워, 돼지. 하루 필름 찍을 거예요.
하루 필름은 또 찍어줘야지. 하루 필름 많이 찍어봤는데 엄마랑 둘이서만 찍는 건 처음이었어요. 약간 특별한 날 아니면 오랜만에 만났을 때 하루 필름 국룰 아니냐고.
몇 번 찍어?
다리 사이에 겉옷 야무지게 끼우고 태연하게 잘 촬영했답니다.
아, 안 돼.
짠! 완성본. 하루필름 최고. 딸기모찌 사러 왔어요. 여행하면서 무려 5곳의 딸기모찌집에서 먹어봤는데 여기가 제일 맛있고 가격도 저렴한 편이었어요. 여기랑 여수당 딸기모찌가 제일 맛있었는데 여수당은 좀 더 큰 느낌이에요. 둘 다 맛있는데 하나만 굳이 뽑자면 여기가 제일 맛있었고 그 다음에 여수당. 아여스크림에 홍콩 와플 아이스크림이 맛있다고 해서, 그리고 일단 비주얼이 너무 예뻐서 사봤고요. 여수당의 옥수수 젤라또도 사봤어요. 둘 다 맛있어요. 맛있는 거 바리바리 싸들고 일몰 보러 얼른 왔어요. 언제 봐도 어딜 봐도 너무 예뻐요. 여기는 수영장 옆에 있는 온탕인데 수영하고 따뜻하게 몸 녹이기 좋아요.
일몰 시간 맞춰서 왔어요. 너무 예뻐.
일몰 시간 맞춰 와서 본격 힐링 타임.
이거 봐요. <laughs> 유명하고 맛있는 거 잔뜩 사왔습니다. 바다김밥, 구봉만두, 좌수영바게트, 갓버터도나스, 호떡당, 노랑고래, 여수땅 등등. 저의 픽은 바다김밥, 만두, 여수삼합당 딸기모찌, 여수당 모찌 이렇게가 저의 픽이에요. 여수당 젤라또도 맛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지런한 행복이죠. 노랑고래는 진짜 바로 먹어야 돼요. 다음날 먹었더니 많이 아쉽더라고요.
1등 또 사 먹어요. 너무 맛있어.
숙소에서 쉬다가 밤 수영 가려고요. 마지막인 줄 알았지만 마지막 날이 아니었던 수영복을 3개나 싸오길 잘했어요. 오늘도 전세 냈다. 밤 수영장도 너무 예쁘죠? 계속 좋은 팝송이 나와서 더 무드 있고 힐링하는 기분이에요. 열심히 배영하는데 머리 위에 닿을까봐 두 팔 올리는 거 저만 그런가요? 근데 순간 조명이 바뀌면서 잠깐 어두워졌는데 좀 무서웠어요. <laughs> 그렇게 행복해서 아쉬운 4일째 밤을 보냅니다. 제가 여수 와서 딸기모찌 처음 먹어본 건데 이렇게 맛있는 거였냐고요? 화나네. 원래 이날 기차 타고 돌아오는 날이었어요. 그렇게 이틀이 더 추가될 줄은 몰랐지? 어제 진짜 맛있어요. 이 기사님 <laughs> 추천해주셨던 초대형 카페 모이핀에 왔어요. 이미 규모가 엄청 큰데 7월에 더 커진다네요.
모이핀.
인기 더 많아지겠다. 탁 트인 여수 바다뷰에 공원도 있고 하늘까지 예뻐서 힐링 그 자체였습니다. 2층에 올라와서 보니까 역시 더 예쁘네요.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포토존이에요. 인생샷 각이죠? 그런데 여러분, 딱 여기 보면 샤랄라한 화이트 롱스커트를 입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그런데 바지를 입고 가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니면 딱 붙고 단단한 원단 스커트를 추천해드려요. 바람이 엄청 불어서 팬티쇼를 할 수 있어요. 아니면 속바지라도 꼭 입어야 해요. 롱스커트 입으신 분 계셨는데 바람이 워낙 거세서 그냥 아예 뒤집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대참사가 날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눈이 부셔도 너무 행복해요.
루프탑.
햇빛도 쨍쨍하고 굳이 여기서 먹을 필요는 없어서 다시 내려왔습니다. 모찌떡, everyday 모찌떡.
맛있.
평일인데도 사람이 꽤 많았어요.
주말에 진짜 얼마나 많을까?
진짜 딸기모찌만 평생 먹고 살 수 있을 것 같아.
귀엽게 두 손으로 먹으려고 그랬는데 실패. 그냥 먹어.
제가 전 하루 더 있을 테니 먼저 가세요 <laughs> 했는데 저도 안 가요 이랬어요, 엄마가.
그 문 있잖아. 이게 냉장
숙소 알아보자고 하고 있는데 호텔 문 끝쪽에 네모난 모양으로 뚫려 있어서 조금 걱정이 되셨대요.
이게 빛이 이렇게 문이 이렇게 보이지? 이렇게 문이 요만하다 쳐봐. 여기 밑에는 이렇게 네모나게 이게 빛이 들어와.
응. 그것도 봤어?
근데
얼마 만에?
이게 호텔에서 찍은 사진인데 저 부분 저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죠. 아마 위급 상황을 위해 만든 공간 같은데 자세한 용도는 잘 모르겠습니다.
보일 수 있는데 누가 거기 눈을 대고 보겠나?
이상하다.
카메라를 대고 볼 수도 있고 그 생각이 아니라 진짜 떨면서도
엄마는 단순하면서도 은근 경각심 많으신데 너무 많은 걱정은 스트레스가 되지만 안전 불감증보다는 늘 적당한 경각심과 주의는 필요한 것 같아요.
내 혼자는 어디도 위험하다.
난 괜찮으니까 걱정 마. 나 무서우신 분은 집에 가면 되는 거야. 혼자
나 안 갈라.
안 되겠어요.
나는 거기 안 가. 거기 앞에
액상 과당도 마실 거야.
거기서 뭐 먹고 밖에.
2층에 아늑한 실내 공간도 있어요.
2층에 이런 공간도 있어요.
분위기 너무 좋죠? 잔디 광장에도 놀러 왔어요.
대박. 너무나로 예쁜 것 같아.
갑자기 천둥이 치셔서 심쿵했잖아요.
갑자기 천둥이 아까 어두웠는데 없어졌어. 우리 엄마 너무 젊다고 사진 찍어주시면서 엄청 칭찬하셨어. 친구 같대.
친구는 아니고.
아, 친구라고 하긴 좀 그렇고라고 했는데 그게 친구지 뭐. 또 연박을 추가로 하게 되었어요. 언제까지 추가로 할지 몰라요. 또 한 달 살게 되는 거 아닌가 몰라요.
엄마가 다른 숙소를 원해서 다른 펜션을 예약해봤어요.
한 달 살기 여기저기 여수 모든 펜션 다 가고 왔어요. 세계 일주 대신 여수 일주. 어머, 저거 뭐야? 끊을게요.
예, 예, 고마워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귀여운 삼색이가 있어요. 안녕.
아유, 콧물 났어? 왜? 콧물 났어. 삼색아. 콧물 났어, 애기.
나도 고향 있어. 싫어. 알았어, 알았어.
근데 저 반신욕이 슬슬 너무 하고 싶어서 욕조 있는 곳으로 골랐어요. 수영장과 월풀 욕조도 있고 예뻤지만 전에 있던 숙소가 너무 좋아서 마지막 하루는 꼭 거기서 보내야겠더라고요. 여기서 마지막 밤을 보내면 한이 될 것 같았어요. 어쩔 수 없이 1박 더 해야겠다.
케이블카. 이거 타고 꼭 가보라던 오동도에 갈 겁니다. 저는 여기서도 생딸기모찌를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병에 걸렸어요. 낱개로도 살 수 있나요?
네.
혹시 뭐가 제일 맛있어요?
아, 다들 입맛이 달라가지고요. 다 비슷한데 이게 두 가지가 기본이에요. 다른 데도 다 파는 거. 이제 여기는 이제 우리 집만 있는 거.
배당금 먹어봐. 너 우리 파당금 먹었잖아.
팥앙금하고 배당금인데.
짠. 혹시 저희 둘 이렇게 따로 감사합니다. 관광객 모드.
마지막 날은 YP 호텔에서 보내려고 예약 알아보고 있었는데 좋은 기회로 마지막 하루를 협찬으로 보내게 됐어요. 진짜 결제하려고 알아보고 있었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숙소라서 더 좋았어요.
아, 진짜 아빠한테 기쁜 소식을 더 알려야 되겠다.
저기가 오동도예요.
하늘도 진짜 맑고 예뻐요. 여행 내내 날씨가 좋아서 so lucky. 오동도는 왜 이름도 오동동이야?
오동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동동동 오동도. 자전거 타고 싶긴 해. 애기 먹고.
여기서 오동도까지 20분 정도 걸어가야 돼요.
봐봐요.
동백열차도 유명한데 여기서 탈 수 있는 것 같아요. 용굴 보러 왔는데 귀여운 고양이 가족이.
어머. 아가 목이 왜 그래요? 진짜 너무 멋있어요. 오동도에 왔는데 가슴이 뻥뻥뻥 뚫려요. 내가 좋아하는 고양이까지 좀 있어요. 오동도 가고 있어요.
다리를 건너와서.
다리 건넜어요, 오동도 다리. 근데 여기는 진짜 천국인 게 ocean view냐 forest view냐 이렇게 하잖아요. 여기로 오면 돼요. 여기는 forest and ocean이 다 있어, 한 곳에. 나 여수 너무 좋아. 여수 사람 해요. 안녕. 서울은 이제 안녕. 말리지 마. 여기 있을게. 상당히 많이 걸었어요. 오동도 용굴 여기로 와야 한다 해가지고 여길 왔다고요. 진짜 힘들어요. 하지만 힘내볼게요. 울창한 숲.
국립공원 오동도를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관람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지금 관람하고 있나요?
첫째, 오동도는 국립공원으로 흡연 및 취사,
아, 대박.
이게 바로 용굴입니다. 돌아오는 길에 보니까 아기들이 더 있더라고요. 근데 한 마리는 아예 버리려고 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아팠어요. 우리 집 공주님 야미도 버려져서 엄마를 막 쫓아가다가 제가 구조해 왔거든요. 그래서 더 마음에 걸렸는데 다행히 물이랑 사료가 있어서 너무 다행이었습니다. 고양이들의 본능이라 어쩔 수 없어요. 다시 케이블카 타고 여수 밤바다를 보면서 돌아갈 거예요.
자산해야 정류장 돌아갈 겁니다.
이렇게 해가 지니까 케이블카에 예쁜 조명들이 생겼어요.
아우, 태워주세요. 야경. 네. 이게 바로 여수의 야경이에요. 꼭 봐야 되는. 이제 지금 여기서 가요. 안전하게 도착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출발할 때 스릴 대박. 이게 바로 여수 밤바다입니다. 낮의 경치 그리고 또 밤의 경치를 볼 수 있어서 더 좋았어요.
나는 이 대교가 되게 엄청 멋있을 줄 알았거든?
어떤 대교?
이 대교. 이순신 대교.
멋있네 뭐. 이게 멋있네.
이 대교를 막 반짝반짝 하면은 더 인기 많을 것 같아.
멀리서 보면 예쁘겠다. 하멜 그게 아니야? 하멜. 쫓아가서 이제 저기 가는 거. 아, 그렇다.
차거리도 보여요. 안녕. 케이블카는 꼭 타세요. 너무 좋네요.
케이블카 정류장에 있는 카페에 왔어요. 왜 왔냐면 딸기모찌 아니고요. 제가 원하는 모양의 쑥 아이스크림이 있길래 이건 먹어야 해.
감사합니다. 우와.
너무 귀엽죠?
쑥 아이스크림 먹어야죠. 관광객 모드 on.
예쁜데 맛있어. 당 충전 제대로 하고 택시 잡습니다.
세 번째 하는 중 서울에서의 택시 지옥이 떠오르네요. 다들 택시 잡으러 다 나와 계세요.
그래도 생각보다 빠르게 택시가 잡혔습니다.
잡혀 얼른. 세 번째 시도 중이에요.
진짜 이번 여행은 맛집만 뿌신 것 같아요. 낭만포차 딱 기다려.
낭만 포차.
입구부터 포차 식당이 엄청 많아요.
뒤에
모든 여수분들이 여기서 가게를 하시는 건 아닐까 생각이 들 정도죠.
하나부터 저런 이건가?
네. 안녕하세요.
이 많은 가게 이름이 거의 다 낭만포차예요. 가고 싶은 포차가 있으면 숫자를 외워서 가야 돼요. 저희가 찾아온 가게는 낭만24포차라고 7분 정도 걸어갔어요. 돌문어상이랑 고민하다가 여기로 왔습니다.
포장도 가능해요.
Good choice였어. 너무 웃겨서 찍었어요. <laughs> 여수를 먹여 살린 장범준님.
응.
돌문어 해물삼합 시켰습니다.
아, 차돌?
딱새우랑 고민했는데 사장님께서 낙지호롱이 추천해주셔서 시켰어요. 새우 귀엽죠?
새우가 하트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 고백 아니야?
그러네.
귀여워.
여수 브이로그 보거나 현지인분들 가끔 댓글 보면 낭만포차거리 비싸기만 하다, 맛도 그저 그렇다 이런 댓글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여수에서 맛집들만 찾아다녔는데 1등이 바로 여기였어요.
이거 있잖아.
저는 완전 추천해요. 부메랑을 하기 위한 주작 유튜버. 이게 삼합이잖아요. 그 삼합을 한 번에 먹으면 진짜 극락.
도전 낙지 호롱.
오늘 4일차인가? 오늘 금요일이니?
응. 8차.
목요일이지?
자기 줘?
낙지한테 빰 맞을 뻔했어요. 얼굴에 양념 튀었어. 너무 웃겨. 쉽지 않아 이거.
이게
여수 밤바다랑 하멜 등대 view입니다. 낭만 왜 낭만인지 알겠어요. 이 view를 보세요. 안쪽 자리라 잘 안 보였는데 옮겨주셨어요. 하트 열심히 만들어주셨는데 물방울 같아요.
갓 김치를 한번 먹어요. 태어나서 처음 먹어봐요. 약간 맛있는 흙맛이 나네. 흙맛이 나요.
알싸.
내 옆 테이블 어떤 분께서 이 돌문어빵을 너무 맛있게 드시는 거예요.
여수 돌문어빵 귀여워서 귀여운 여수 돌문어빵 먹으려고요. 배부르지만 너무 귀엽잖아. 안녕하세요. 돌문어빵 하나.
4분 30초 정도 걸립니다.
아, 네.
3,000원 결제해드릴게요.
4분 30초. 근데 반씩 먹을 거라서. 그래도 제일 맛있게 먹는 건 바로 나온 거죠.
나눠서 드시는 거라서. 제일 맛있는 건 바로 구워서 나왔을 때가 제일 맛있어요.
안에는 팥이랑 치즈가 들어갔어요.
아니요, 치즈 두 가지랑 연유요.
너무 맛있겠다, 진짜.
내가 좋아하는 치즈가 다 들어갔어. 너무 배불러서 내일 먹고 싶었는데 바로 나와야 맛있대요.
아까 엄청 늘어나더라고요. 저 드시는 거 봤는데.
치즈 늘어나는 거 빨리 따라야지.
귀여워. 맛있는 냄새. 안 돼! 나 넘어지면 안 돼.
배가 불렀는데도 맛있었어요. 맛이 없을 수 없는 재료죠.
맛있다.
하멜 등대도 멀리서 잘 보고요. 여수 밤바다도 멀리서 잘 보고 숙소로 돌아갔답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다음 영상은 여수 브이로그 마지막 편으로 돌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Always on my phone, but got no time to say hello. I wish I didn't have to fake this smile, nah, nah. 'Cause everyone I know just seems so happy on their own. So sick of heartbreaks, mistakes, losing my cool. These lazy Sundays, always thinking it through. Now I'm missing all the days when I had nothing to lose. And now I'm